100, 아, 104초까지. 그렇지 않습니다. 필체 13번.
107이라고.
204. 너희 시킨 걸 잘하고 있니?
쌤, 쌤, 저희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풀어가지고
완전 잘하고 있어요.
나
선생님 복습도 꼬박꼬박 했어요.
아, 잘하고 있습니다.
바로 까먹었어요.
기프티콘 언제 쏴주시죠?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잠시만.
네. 네. 쟤네들 미션이 좀 있어서 칠호구 애들한테.
아니 주말도 안 빼고 하는 거죠.
아, 맞습니다.
근데 그, 그 미션 좀 막
네.
그 어 맞다 맞다.
1, 4, 7 하면서
그건 너가 어떻게 알죠?
저번에 있을 때 같이 해주셨어요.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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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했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진짜 기억이 안 나네.
아,
너희들 조만간 하도록 하죠. 너희들 다 좀 네.
어 사진 찍어서
아 맞네 지금
기출문제에 대한 풀이를 좀 먼저 미리 좀 해놔야 돼서 어.
저희 학교의 특징이죠.
네, 너희도 조금 해놔야죠. 치료 그 뭐죠 제일구 애들은요.
네.
부럽다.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어차피 해야 될 양인데 몰아서 하면 힘든 거고요. 나눠서 하는 거죠. 적절하게 방학 때요. 시간 있을 때.
선생님 수업 끝나고 결제하고만 좀 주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아, 네.
쌤, 그냥 저기다 적어놓죠.
지금 하면 안 돼요?
이유리 결제.
그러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안 되겠네.
자, 볼게요. 부피의 최대값 구하기.
뭔가 까먹을 것 같은데.
나 지금 그 금방 내려왔어.
여기를 x라고 할게요.
예.
맞죠? 그러면 이거는 마, 만들면 직육면체가 만들어지죠?
30 마이너스 2x.
네.
맞죠? 아이고 강훈아, 이거 봐라. 네.
너 딴 생각했나 봐.
네, 인체 신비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있어서.
억울하네.
네.
멍 때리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자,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네, 여기가 x.
네.
여기는
30 빼기 2x
30 마이너스 2x.
빼기 X.
그럼 30 마이너스 2x 잘합니다.
와.
여기는
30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그렇죠.
빼기 2x
2x죠. 그럼 이거의 부피는
30 빼기 2x 제곱 곱하기 x
30 마이너스 2x 곱하기 x.
그렇죠. 부피 vx라고 보통 하죠.
내가 진짜 그건데.
응?
아니야.
30 마이너스 2x의 전체 제곱 곱하기 x죠.
네.
맞죠? 그럼 이거에 뭐 물어봤다? 최대값 물어봤잖아. 이 미분할게요.
네.
b prime x는 전개하는 게 더 빠르겠죠.
네.
굳이 곱의 미분법을 쓸 필요는 없겠죠.
굳이.
네.
네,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4x 제곱이니까 4x 3제곱
x 제곱
네?
맞죠?
아, 네, x
네.
마이너스
아.
120
120x니까 마이너스 120x 제곱 플러스 900x다 이렇게 되겠죠.
x 제곱 9천 아 900x
와우.
저 그 프라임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네. 그럼 빼죠. 예. 그러면 어 됐죠? 이거야.
네.
그다음에 미분할게요.
12x 제곱 마이너스 240x 더하기 900.
12x 제곱 마이너스 240x 플러스 900.
어, 좀 잘합니다. 어, 좋습니다.
당황스럽다. 질문
적극적으로.
아, 왜 때리는데?
아, 좋아요. 적극적으로. 아, 좋습니다. 마이너스 20x.
두들겨 준다잖아. 아, 이해를 못하네.
어, 20x.
아.
자, 혹시 빼지나요, 이거요? 900?
네.
네, 될걸요.
5, 예, 돼요.
60.
음,
아닌데.
아닌데.
50?
뭐랬지?
60은 아니다, 야. 아무래도. 60은 아니지 않느냐?
딘도 때렸네.
얼마죠?
50?
75.
아닌데.
계속 겐도 때리는 것 같은데요.
55.
70 아닌가?
그냥 쌤이 계산하시는 게 빨라요.
550?
70 곱해도 840인데 75 좀 더 위에 있는데.
75.
7, 2, 14. 맞네요.
80.
84.
75다.
75입니다.
70.
오.
야, 역시.
와, 구원, 와, 구원 클래스.
와, 네, 좋고요. 좋습니다. 오, 되죠? 아, 인디 좀 이상하다.
15.
아, 네.
아니야.
10.
아니, 안 되죠?
15.
15.
아니.
오.
예.
안 됐네요. 아, 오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죠?
네.
그럼 x가 15 아니면 5죠? 지금 현재 상황은.
네.
잘 봅니다. 얘는 아래로 볼록이잖아. 도함수 그릴게요. 얘 얼마라고요?
5.
5, 15, 불마,
15.
하나, 둘.
불. 그러면 뭐지?
극, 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맞지?
네.
여기서 뭐일 거다?
최대.
극소
최대일 거다. 어디서 5에서
5에서.
5에서
최대다. 5를 여기다가 넣어라.
대입.
대입해 주시면.
그럼 여기다 넣는 게 더 빠르겠죠? 5, 2, 10 하면 여기 얼마죠?
네.
20이고 20제곱하면
20.
400, 400,
400.
400이고
2000.
2000.
5천.
2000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됐나?